안녕하세요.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기계식 키보드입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 위는 지클릭커 기계식 키보드입니다. 저렴이 기계식 키보드로 막 쓰기 좋고 알지비로 디자인 화려하며 가격 대비 타건감 우수합니다. 사 위는 앱코 기계식 갈축 키보드입니다. 레트로 기계식 키보드로 옛 감성 느끼기 좋고 손쉽게 축 교체 가능하며 레트로 모니터랑 깔맞춤하기 좋습니다. 삼 위는 CHERRY 기계식 키보드입니다. 저소음 적축 기계식 키보드로 다중입력 기능 지원하고 전용 소프트웨어 제공 중이며 사무용으로 좋습니다. 이 위는 엘지 울트라기어 게이밍 스피커입니다. 완성도 높은 게이밍 스피커로 내장 마이크 품질 우수하고 엘지 제품으로 내구성 우수하며 디자인 고급스럽습니다. 일 위는 로지텍 게이밍 스피커입니다. 가장 리뷰 좋은 게이밍 스피커로 이백사십 와트로 가격 대비 출력 높고 반응형 알지비 탑재되어 있으며 가성비 우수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